현대자동차 부품 납품업체인 갑을오토텍 노동조합원들이 파업에 들어간 가운데 사측이 직장 폐쇄 조치와 함께 경비 용역을 배치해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다행히 용역 경비 투입으로 우려됐던 노조와의 물리적 충돌은 없었습니다.
지난 일 일 갑을오토텍 사측은 경찰로부터 용역경비원 배치 허가를 받아 오후 두 시 용역경비원 백오십일 명을 동원해 노조가 점거 중인 공장 진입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갑을오토텍 노조 조합원과 금속노조연대 등 칠백여 명은 회사 출입구를 봉쇄하고 용역경비 출입을 저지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갑을오토텍은 금속노조의 장기간 쟁의행위로 더 이상 정상적인 업무 수행이 불가능하다며 직장 폐쇄했고, 이에 반발한 노조와 조합원은 사측의 퇴거 요구에 불응해 공장을 점거하고 시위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사가 불법적으로 대체 인력을 투입하려고 하고 있는 것, 막고 있는 것과 어, 저희 노동조합은 현재 회사가 하고, 회사가 진행한 직장 폐쇄를 어, 공격적 직장 폐쇄, 즉 이미 대법원에서 판단된 불법적 직장 폐쇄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쟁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목적을 다른 데 두지 않고 어, 노동조합을 파괴하는 데만 어, 어, 목적을 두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회사가 지금 목적을 포기하지 않는 이상은 뭐 대화에 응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뭐 노동조합은 언제든 대화할 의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갑을오토텍 노조는 이천십오 년 임금교섭과 관련해 지난해 유월 이일 쟁의권을 확보한 이후 팔십오 일에 걸쳐 부분 전면 파업 중입니다. 양측은 현재 대치 상황이 이어지고 있으나 폭력 등 물리적 충돌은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해 노조 파괴 용병 채용 논란으로 노사 갈등을 빚어 불신의 벽이 높아진 갑을오토텍이 또다시 극한 갈등에 휩싸여 갈등은 쉽게 해결되지 않을 전망입니다. 충남 아산에서 YBC 뉴스 이지혜입니다.
대치 상황이 지속되면서 갑을오토텍과 노사 간의 갈등이 자칫 폭력 사태로 이어질 수 있어 우려가 되고 있는데요. 대화를 통해 합의점을 찾고 빠른 시일 내에 갈등이 해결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생생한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는 YBC 뉴스 카메라 리포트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